저는 올해 일흔여덟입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로 오십 년 넘게 어르신들의 몸을 돌봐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즘 가장 마음 아픈 장면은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시작한 분들이 오히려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시는 모습입니다. 왜 그럴까요? 분명 운동은 좋은 것인데 도대체 어디서 잘못된 걸까요? 운동이 건강을 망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실제로 그 때문에 병을 얻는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걸 저는 매일 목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운동을 하면서 오히려 몸이 망가지는 이유, 그리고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운동 실수 일곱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운동 때문에 건강을 잃는 일이 없도록 지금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약이 되기도 하지만 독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건강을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하루에 몇 시간씩 운동을 하십니다. 하지만 그 방법이 잘못되었을 때 몸은 오히려 천천히 무너집니다. 예방하려던 병이 도리어 찾아오고 강해지려던 근육은 손상되고 더 오래 살고 싶어 시작한 운동이 수명을 깎아내리는 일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안타까운 사례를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박정혜 어르신은 올해로 일흔넷이 되셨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빠르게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상쾌하고 몸이 개운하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무릎이 뻐근하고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통증이라 생각하고 계속 걸으셨습니다. 결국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는 무릎 연골이 상당히 닳아 있었고 허리 디스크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어르신의 눈에는 서운함과 당황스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운동을 한 것이 왜 나를 아프게 했냐고 물으셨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실수는 무조건 빠르게 걷는 습관입니다. 걷는 운동은 좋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의 관절과 근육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연골은 얇아지며 균형 감각도 떨어집니다. 이때 빠른 걸음으로 무리하게 걷다 보면 관절이 견디지 못하고 결국 무너지는 것입니다. 특히 시멘트 바닥이나 아스팔트 같은 딱딱한 길을 오래 걷는 것은 더 위험합니다. 충격이 고스란히 무릎과 허리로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운동은 빠르게 오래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에게 맞는 속도, 나에게 맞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몸이 제대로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이 경직된 상태로 움직이기 때문에 작은 움직임에도 근육이 찢어지거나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실제로 준비 운동 없이 등산을 하다 허벅지 근육이 찢어져 응급실로 오신 분도 계셨습니다. 서울 금천구에 사는 최용수 어르신은 산에서 내려오던 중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지셨고 그 충격으로 무릎 인대가 크게 손상되어 수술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그 어르신은 한 달 동안 병원 침대에 누워 지내셨고 그동안 아끼는 손주들과의 약속도 모두 취소하셔야 했습니다. 운동은 하고 난 후 개운함보다 하는 과정의 안전함이 먼저입니다. 세 번째로 흔히 하는 실수는 젊은 사람과 같은 강도의 운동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티비에서 젊은 트레이너가 하는 스트레칭, 헬스장에서 옆 사람이 드는 아령, 이런 것을 그대로 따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특히 어깨나 무릎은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근육량은 줄고 유연성은 떨어진 상태에서 젊은이들과 같은 동작을 따라하는 건 몸에게 과부하를 주는 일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김희순 어르신은 손녀와 함께 홈트레이닝 영상을 보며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팔을 뒤로 돌리는 동작을 따라 하시다 어깨가 뚝 소리를 내며 빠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지금은 한쪽 팔을 드는 데에도 큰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운동의 목적은 남과 비교해 더 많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더 아끼고 보호하는 데 있습니다. 네 번째 실수는 운동 중 통증이 생겨도 계속 참는 습관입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어딘가 불편하거나 아픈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멈추지 않고 계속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지나치면 그 작은 통증이 커다란 고통으로 바뀌게 됩니다. 특히 무릎 안쪽 통증, 허리 아래쪽에 짓누르는 느낌, 어깨를 움직일 때 찌릿한 감각, 이런 것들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치료했던 환자 중 한 분은 허리 통증을 무시하고 꾸준히 운동을 하셨다가 척추관 협착증이 급격히 진행되어 지금은 보행 보조기가 없으면 외출이 어려운 상태가 되셨습니다. 운동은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몸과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불편한 신호가 오면 멈추고 쉬는 것, 그게 진짜 건강을 지키는 운동입니다. 다섯 번째는 한 가지 운동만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걷기만 하시는 분들, 계단 오르기만 하시는 분들, 하체 운동만 하거나 상체만 운동하시는 분들 모두 해당됩니다. 우리 몸은 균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느 한 부위만 반복해서 운동하게 되면 그 부위는 강해질 수 있지만 그 주변은 상대적으로 약해지게 됩니다.
이런 불균형이 반복되면 척추가 휘거나 관절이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은 다양하게, 가볍게 스트레칭도 하고 가끔은 의자에 앉아 팔 운동도 하고 균형 감각을 키우는 간단한 균형 운동도 섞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실수는 운동 후 무조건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입니다. 운동 후에는 몸이 회복을 위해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식사나 수분 보충 없이 하루를 보내는 어르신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결과 근육은 회복되지 못하고 몸은 피로를 더 느끼며 다음 날에는 쉽게 지치고 무기력해집니다. 충북 청주의 한 어르신은 하루 두 시간씩 걷고 나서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였지요. 결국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빈혈과 어지럼증으로 입원하게 되셨습니다. 운동은 몸을 괴롭히는 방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운동을 한 후에는 내 몸을 따뜻하게 보듬고 쉬게 해 주어야 합니다. 운동이 오히려 병을 만든다는 말이 처음 들으셨을 때는 납득이 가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진료실에 들어오시는 어르신들 중 운동 때문에 몸을 망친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분들 대부분은 처음엔 좋은 마음으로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매일매일 걷고 계단 오르고 근력 운동도 하고 젊은이 못지않게 열정적으로 움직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절반은 통증으로 고생하거나 골절로 병원에 오시거나 어떤 분은 심지어 뇌졸중이나 심장 이상으로 실려 오시기도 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본인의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운동 방식이었습니다. 어르신들의 몸은 예전과 다릅니다. 이십 대의 근육과 칠십 대의 근육은 다릅니다. 사십 대의 심장과 팔십 대의 심장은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 운동을 할 때 그 다름을 고려하지 않으시고 예전 방식 그대로 혹은 젊은 사람들의 방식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겁니다. 운동은 약이 되기도 하지만 잘못하면 독이 됩니다. 그걸 가장 먼저 인지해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어르신, 인천에 사는 김만수 어르신은 칠십이 세셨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공원에 나가 큰 돌멩이를 들고 상체 운동을 하셨지요. 등이 꼿꼿해지고 기분도 좋아진다고 매일 자랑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깨를 들 때마다 극심한 통증이 생겼고 진찰 결과는 회전근개 파열이었습니다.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과 힘줄이 찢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수술을 받으셨고 회복까지 몇 달이 걸렸습니다. 운동하던 날들이 오히려 후회로 남게 된 것이지요. 이처럼 어르신들의 몸은 충분히 준비하고 정확한 방법으로 부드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운동이 건강의 도구가 되려면 내 몸의 언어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떤지, 관절이 불편하진 않은지, 근육의 뻐근함은 없는지, 심장이 평소와 다른 느낌은 없는지 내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게 먼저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운동을 무조건 오래 해야 효과가 있다고 믿는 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하루에 두 시간씩 걷지 않으면 불안하다, 계단을 백 번은 올라야 건강하다는 식의 생각은 몸을 혹사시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적당함입니다. 삼십 분이라도 내 몸에 맞는 강도로 내가 즐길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을 오래 지켜주는 길입니다. 서울 서대문구에 사는 박연희 어르신은 하루 한 시간씩 운동을 하시다가 최근에는 하루 이십 분 걷고 십 분 스트레칭만 하십니다. 그런데 오히려 무릎 통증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운동의 양이 아니라 운동의 질이 건강을 결정합니다. 또 하나, 어르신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것은 휴식이라는 겁니다. 운동하고 난 다음 날 몸이 피곤하고 무겁다면 그건 몸이 휴식을 원한다는 신호입니다. 그날은 과감히 쉬셔야 합니다. 쉬는 것이 게으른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아끼는 지혜입니다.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면 오히려 다음 운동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회복 없이 계속 달리면 언젠가는 몸이 무너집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도 훌륭한 운동입니다. 무조건 서서 걷고 뛰는 것이 아니라 앉은 자리에서 천천히 발목을 돌리고 손으로 수건을 쥐었다 폈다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안전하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게 호흡입니다. 운동을 하실 때 호흡을 멈추고 힘을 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위험합니다. 숨을 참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운동 중에는 항상 깊고 고른 호흡을 함께 하셔야 합니다. 호흡은 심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몸 전체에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가장 쉬운 운동 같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운동입니다. 이처럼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하시는 운동이 진짜 건강을 지켜주는 방향으로 이어지려면 무엇보다 자신의 몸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운동은 내 몸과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내 몸이 괜찮다고 말할 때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 그게 진짜 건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들 중에도 운동은 무조건 해야 건강해진다고 믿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그 믿음에 잠깐 멈춰서서 생각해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운동이라는 것이 내 몸을 위한 것이지 내 의지를 증명하거나 누군가와 비교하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치료했던 이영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올해로 일흔일곱 되신 분인데 마라톤을 오랫동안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뛰는 걸 좋아하셔서 나이 들어서도 십 킬로미터 달리기를 꾸준히 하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다는 증상을 느끼셨고 결국 병원에 실려 오셨습니다. 심전도 검사 결과 경미한 심근경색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받아 큰 고비는 넘기셨지만 그분이 제게 하셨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내가 운동을 잘못하고 있었던 거였나. 운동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고만 생각했는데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운동은 분명 건강을 위한 것인데 그 방법이 잘못되면 그 좋은 것이 가장 큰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걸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운동은 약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의 몸은 자기 자신도 잘 모르는 사이 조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근육은 줄고 뼈는 약해지고 혈관은 좁아지고 심장은 예전만큼 강하게 뛰지 못합니다. 이런 몸에 젊은 날의 운동 방식이나 무리한 욕심이 더해지면 그 끝은 병원 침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운동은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운동을 시작하기 전 항상 준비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팔과 다리를 천천히 돌리고 목과 어깨를 가볍게 풀어주세요. 십 분만 투자하셔도 부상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 시간은 욕심내지 마세요. 처음엔 십 분, 익숙해지면 이십 분, 그 후에 삼십 분까지 늘리셔도 늦지 않습니다. 셋째, 운동을 마친 후에는 꼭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셔야 합니다. 뻣뻣해진 근육을 풀어줘야 다음 날에 통증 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넷째, 수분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운동 후 갈증이 없어도 따뜻한 물 한 잔은 꼭 드세요. 몸의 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다섯째, 통증은 절대 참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거나 예전과 다른 느낌이 있다면 그날 운동은 중단하셔야 합니다. 쉬는 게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섯째, 나에게 맞는 운동을 찾으세요. 걷는 것이 불편하시면 의자에 앉아서 손과 발만 움직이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가입니다.
일곱째, 혼자 하지 마시고 누군가와 함께 하세요. 같이 걷고 같이 이야기 나누며 함께 운동하는 것이 몸에도 마음에도 훨씬 더 건강한 길입니다. 이 일곱 가지만 지키셔도 운동이 건강을 해치는 일이 아니라 진짜 건강을 지켜주는 평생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내 몸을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내 몸을 아껴주고 들여다보고 위로해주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운동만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진짜 힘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십 년 넘게 수많은 어르신들의 몸을 지켜드리면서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려야 할 책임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어르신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어르신의 몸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운동의 방향을 바꾸신다면, 지금이라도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지금이라도 몸을 아끼는 법을 배우신다면 앞으로의 삶은 분명 더 가볍고 더 건강하고 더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통해 지금 하시는 운동을 다시 돌아보시고 내 몸을 위한 맞춤 운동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운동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가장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 제일 좋습니까? 사실 그 질문은 어떤 약이 가장 좋은가? 어떤 음식이 최고인가? 이런 질문과 비슷합니다. 답은 단 하나가 아닙니다. 모두 다르고 몸 상태에 따라, 환경에 따라, 심지어 계절에 따라도 달라집니다. 그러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동의 형태보다는 운동에 대한 태도입니다. 운동을 하면서 내 몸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무리하지 않고 자신을 돌보며 천천히 나아가겠다는 다짐, 그 마음이 있으면 그 어떤 운동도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강순옥 어르신은 올해 여든셋이신데도 여전히 건강하십니다. 이분은 매일 집 안에서 십오 분간 팔 돌리기, 십 분간 의자 앉았다 일어나기, 그리고 오 분간 숨 고르기 호흡 운동을 하십니다. 사실 겉보기에는 별것 아닌 동작입니다. 하지만 그 꾸준함과 절제된 자세, 자신의 리듬에 맞춰 운동하는 습관 덕분에 이분은 지금도 지팡이 없이 혼자 시장을 다니시고 매일 손주들 도시락 반찬을 손수 준비하십니다. 이처럼 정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티비에서 나오는 화려한 운동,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트렌드 운동보다 내가 매일 할 수 있고, 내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무엇보다 내 몸이 편안해하는 운동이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운동은 마음에도 영향을 줍니다. 몸이 움직이면 기분이 조금씩 밝아지고 생각이 정돈되고 우울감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무리한 운동, 남과 비교하면서 하는 운동은 오히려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자책하게 만듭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못하지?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나는 왜 힘들지? 이런 생각들이 들기 시작하면 운동은 즐거움이 아닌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운동은 남과 비교하지 마시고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세요. 어제보다 한 걸음 더 걸었다면, 어제보다 한 번 더 팔을 들어 올렸다며 그걸로 충분합니다. 작은 변화가 결국 큰 건강을 만들어냅니다. 조급할 필요 없습니다. 느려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내 몸이 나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며 그 과정 자체를 즐기시는 것이 진짜 건강한 삶입니다. 또 중요한 것 하나는 운동 후 휴식의 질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고 운동 후에는 아무것도 안 하십니다. 하지만 사실 운동의 효과는 운동 후 회복 시간에 결정됩니다. 뜨거운 물에 족욕을 하시거나 따뜻한 찜질팩으로 무릎을 감싸주시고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수분을 보충해 주세요. 그리고 가벼운 간식이나 영양을 챙긴 따뜻한 식사를 하시면 운동으로 자극받은 몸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그 회복 과정이 바로 건강이 자라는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더 깊이 다룰 수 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운동은 그 자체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전후의 과정까지 포함된 생활 습관입니다. 내 삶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운동이야말로 오래오래 건강을 지켜주는 진짜 비결이 됩니다. 운동이란 내 몸에 귀 기울이는 연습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몰랐던 작은 통증 하나, 무심코 지나쳤던 근육의 피로, 숨이 차오를 때 느껴지는 가슴의 반응까지 나이가 들수록 이 모든 것이 내 몸이 보내는 메시지가 됩니다. 그 메시지를 무시하지 않고 소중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운동의 시작이자 건강의 출발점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내 몸을 한번 안아보세요. 많이 걸어온 두 다리, 수십 년 동안 무거운 짐을 이겨낸 어깨, 수많은 계절을 함께 버텨준 심장과 폐, 그 모든 것들이 아직도 당신을 위해 버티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몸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마시고 다그치지도 마시고 그저 따뜻하게 다독여 주세요. 그래서 운동은 고통이 아니라 감사여야 합니다. 힘겨운 수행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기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운동 습관을 바꾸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들으신 이야기가 나만의 경험으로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신지, 혹시 운동 중 아픈 기억은 없으셨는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어르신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몸과 마음을 위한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